안녕하세요, 뮤직마스터입니다. 지금 정시가 정말 며칠 남지 않았죠? 이제부터 원서 접수도 들어가고 시험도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고 발표가 날 때까지 거의 한 달, 두 달 안에 거의 모든 게 결정이 나겠죠. 오늘은 제가 그래서 인생 선배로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을 좀 해드릴까 하는데요. 정시까지 시험을 보고 어떤 분들은 합격을 해서 정말 내가 원하는 학교에 진학을 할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또 합격하신 분들이 있으면 불합격하는 분들이 발생을 하겠죠. 그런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제 경험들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서 떨어져도 그렇게 좌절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중학교 때였어요. 중학교 3학년 때 제가 살던 도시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를 진학을 할 때 시험을 봐야 하는 그런 도시였어요. 요즘은 그런 곳이 없죠. 그런데 저희 때만 하더라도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에 진학을 할 때 내가 가고자 하는 학교의 원서를 써서 시험을 봐서 점수가 안 되면 떨어지는 그런 입시 제도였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친한 친구가 중학교 3학년 때 지원했던 학교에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좌절을 하던지 제가 정말 옆에서 위로도 해주고, 사실은 위로해줄 말이 없죠. 중학교 3학년 때 학교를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제가 저희 아버지한테 아, 내 친구 누가 시험에 떨어지게 됐다 말씀을 드리니까 아버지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 친구는 아마 다른 친구들보다 더 잘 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사실은 아니, 떨어져서 정말 힘들어 죽겠는데 내 친구가 이해가 전혀 안 됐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 친구가 대학을 진학할 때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좋은 학교의 대학을 진학하게 됐어요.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지금도 정말 잘 살고 있거든요. 그때 어릴 때 겪었던 그런 좌절은 정말 그 당시에는 굉장히 힘든 일이겠지만 나중에 지나고 보면 사실 별거 아닌 게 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는 제가 대학에 들어갔을 때, 제가 학교를 갈 때만 해도 동아방송대학이었어요. 01학번으로 학교에 입학을 했을 때 학교 들어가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제 동기들이 전부 다 저보다 나이가 많으셨어요. 저랑 동갑이었던 친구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82년생인데 형 누나들이 그냥 한두 살 많은 것도 아니고 70년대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그때 와, 실용음악과는 이렇게 나이가 많은가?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2학년이 되고도 제 후배로, 제가 21살 때죠. 21살 때 후배로 들어온 분들 중에 38, 37이 있었어요. 정말 그걸 보고 와, 정말 대단하시다. 정말 나이가 들어서도 저렇게 꿈을 찾아서 입시를 다시 보셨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지금도 사실은 정말 경쟁률이 굉장히 높은 학교를 가보면 현역들도 있겠지만 재수, 삼수, 사수, 오수 막 이렇게 해서 많이들 들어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제 모교에 동아방송예술대에 강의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 제자 중에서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2년 동안 예비 1번만 계속한 거예요. 2년 동안 예비 1번만 했다는 거는 수시 정시, 수시 정시 해서 4번을 예비 1번만 한 거예요. 그래서 3년 차에 결국엔 당당하게 합격을 해서 들어왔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전공 실기 레슨을 받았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 얘기했죠. 야, 정말 너 정말 대단하다. 너 뭘 하든 넌 정말 잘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런 모든 사례들만 봐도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악 하루 이틀 할 거 아니잖아요. 열정만 있다면 재수를 하든 삼수를 하든 사수를 하든 저는 뜻이 있는 곳에 결국에는 길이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시까지 시험이 끝나게 되면 좌절하는 분들도 생기겠고, 아니면 좋은 결과를 얻어서 학교에 진학을 하는 사람도 있겠고, 어떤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하지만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먼 길을 걷다가 정말 잠깐 잠깐 삐끗하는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젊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힘내시고 몇 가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좌절하는 친구들을 너무 많이 봐서, 그리고 좌절해서 포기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정말 아까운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1년만 더 했으면 사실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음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고 싶은 음악을 하면서 사는 게 아마 목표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든지 좋은 결과가 나도 절대 자만하지 마시고, 조금 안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다시 일어서서 열심히 하시면 남들보다 조금 늦더라도 좋은 결과 얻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조금 늦더라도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같은 라인 선상에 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 멘탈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